지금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정말 신규 기관분들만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신규 기관분들은 잘 부탁드리고요. 이미 실적 보유기관분들은 가끔 본인들께서 누락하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아, 전산 이렇게 되는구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책을 보고 그대로 진행할 거예요. 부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록에 HRDnet 홈페이지 회원가입이라고 해당 챕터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훈련기관 관리번호를 아직 안 받은 기관이 있다는 가정하에서 안내드리는 겁니다. 훈련기관 관리번호를 하면 선생님들의 아이디입니다. 아이디를 하면 선생님들께서 저희 신청을 접수하게 될 거예요. 우리 고용노동부 위탁 훈련기관으로서 근로자, 재직자 혹은 실업자 훈련을 하고 싶다라는 훈련기관들이 처음으로 나는 누군다 라는 아이디를 만드는 겁니다. 해당되는 것은 HRDnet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www.hr.go.kr로 들어가시면 해당 위에 이 회원 가입란이 나올 거예요. 그 회원 가입란에서 누르시면 여기 분명 지금 희망자 대한민국 이게 지금 허수아비인데 지금 겨울이라서 눈사람 그려져 있을 겁니다. 예, 틀리다고 겁먹지 마시고요. 이 화면 맞습니다. 이걸 보시면 회원가입 누르시면 이 밑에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개인 훈련기관 기업 회원 나눠질 텐데요. 선생님들은 훈련기관이 되고자 하기 때문에 기업도 아니고 개인도 아닌 훈련기관을 선택하시게 될 거고요. 그럼 이제 기관 인증, 약관 동의, 그리고 회원 정보 입력, 가입 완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 부분에 따라서 고용보험 가입 훈련기관과 고용보험 미가입 훈련기관이 있습니다. 저희 아시다시피 저희 훈련 고용보험금에 있는 일부분의 기금으로 대부분 운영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돈을 활용하는 기관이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다는 거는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용보험 가입기관과 기관 훈련 나눠져 있고요. 이 약관에 동의하십니다. 어느 분의 약관 잘 읽어보셔서 약관 동의를 하신 다음에 이 페이지에 따라서 같이 넘어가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페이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대신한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제 고유 식별정보 처리 동의가 나올 겁니다. 실제적으로 선생님들께서 이 들어오실 때 HRD넷에요. 들어가실 때 보통 공인인증서로 들어가십니다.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을 진행한 거고요. 3자 제공 안내에 대해서까지 안내하시면 약관에 동의합니다라는 게 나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아이디, 선생님들께서 쓰실 아이디입니다. 훈련기관 관리번호 아니에요. 그냥 선생님들의 아이디고요. 비밀번호 확인 누르고 고용보험 가입 정보까지 누르시면 이렇게 기관 회원 정보 변경란이 나오고요. 해당되는 부분에서 해당되는 부분을 작성해 주시게 됩니다. 이 필수 값들은 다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밑에 보시면 고용 공인 인증서 및 전자통지가 되어 있는데 선생님들 그 기업 대표자의 공인인증서가 들어가서 그것으로 인지하기 때문에 꼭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다 되시면 가입 완료가 되고요. 여기에 회원명, 아이디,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이메일 나와서 공인인증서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됩니다. 꼭 공인인증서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부분은 솔직히 저희 심평원보다는 고용센터에서 어떻게 보면 이걸 등록하시는 거예요. 즉 지금 이 내용들은 저희한테 보내시는 게 아니고요. 선생님들께서 고용센터로 보내시는 단계세요. 그럼 고용센터에 주무관님이나 사무관님께서 보시고 선생님들께서 아, 이건 적정하다 하면 인정, 불인정하다 하면 불인정 반려해 주실 겁니다. 다만 저희 사업을 들어오시기 위한 첫 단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안내해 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런 HRDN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예를 들어 HRD 눌렀는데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혹은 HRD 눌렀는데 무슨 오류가 떴어요. 선생님, 우리가 누르면 된다고 했는데 눌러지지 않아요. 이거는 죄송하지만 저희가 아니라 한국 고용정보원에 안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1577-7114입니다. 제가 뒤에 한 번 더 안내 드릴게요. 그래서 인증서를 등록하게 되시는데요. 아이디랑 비밀번호 누르시면 회원가입에 비밀번호 재확인 인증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인증서를 하게 될 겁니다. 인증서는 개인과 법인 나눠주고요. 해당되면서 개인과 법인을 나누시면 이 부분에 보시면은 행정지원 시스템 이용 신청 목록이라고 뜰 겁니다. 여기서 필수값을 모두 작성해 주시고요. 해당되는 부분에 작성하시게 되면 행정 시스템 다운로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들 컴퓨터에 이 행정지원 시스템이라는 어떤 파일을 install 하시는 겁니다. 까시는 겁니다. 그것으로 선생님께서 향후에 들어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참고 보시면 홈페이지 로그인, my service, 행정지원 이용 신청, 행정지원 시스템 다운로드, 그리고 설치 URL이 나와 있을 겁니다. 네, 이 설치 URL에 들어가시면 두 개의 파일을 install할 수 있습니다. 그 install 하시면 해당되는 곳에 들어오셔서 선생님들께서 저희 쪽에 접수를 하시던 아니면 해당되는 거에 실시를 하시던 해당되는 부분을 진행할 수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무슨 오류가 있다 한다면 밑에 HRD 내 심사평가 시스템 관련 오류는 한국고용정보원 1577-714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지만 이 부분은 저희가 좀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경로로 선생님들께서 어떤 프로그램을 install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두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 아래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공인인증서로 들어오셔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됐고요. 이곳에 선생님들의 정보를 작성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기관은 어떤 사람이 운영하고요. 어떤 사람이 대표자고요. 어떤 전화번호를 갖고 있고요. 어떤 사람이 일을 하고요. 이런 것을 작성해 주시는 게 향후에 저희 쪽에서 인증평가 접수하시잖아요. 그것을 할 때 이 부분들의 정보를 끌어옵니다. 여기서요. 선생님들께서 여기 작성해 주셔야지만 저희가 끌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실하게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이건 이제 변경 신청인데요. 행여나 선생님께서 뭐 기관장이 변경됐거나 혹은 기관 시설이 변경됐을 경우 있지 않습니까? 해당되는 부분 이쪽에서 변경 신청해 주시고요. 이것도 좀 말씀드리지만 저희 쪽에 주시는 게 아니라 고용센터 선생님들 담당 주무관한테 가는 화면이 돼요. 우리 시설 바꿨습니다. 시설 유형 바꿨습니다. 라는 부분들 여기 작성하시면 주무관이 보고 해당되는 자료 적정하다 라고 하면 변경을 인정해 주십니다. 그럼 그 변경된 사실을 저희가 끌어와서 선생님들께 뭐 현장평가 장소를 바꾸던 하여튼 진행하도록 하게 돼 있어요. 나중에 한번 읽어봐 주실 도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설명드렸고, 이게 인증평가 메뉴예요. 평가 신청, 기관 건전성, 역량평가, 평가 최종 결과, 공지사항, 실시간 직종 나와 있는데요. 이 제일 밑에 있는 실시 가능 직종 보이시죠? 요거는 원격 기관과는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새로 생긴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위에 있는 부분들은 다 필요하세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해당되는 부분에 필요할 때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평가 참여를 위해서는 선생님들께서 평가 신청의 평가 공고 조회 화면으로 가시면 이렇게 상단 화면처럼 선생님들께서 해당되는 회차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담당이 들어갈 수 있는 어떤 회차들이 조회가 돼요. 그곳으로 선생님들께서 작성을 선택하셔서 누르시면 선생님들께서 쓰실 수 있는 어떤 화면이 나옵니다. 이 평가 참여 신청서 작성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 중 하나인데요. 담당자 정보라는 게 나옵니다. 선생님들, 저희가요, 선생님들 현장 평가 갑니다. 혹은 저희 이제 평가 다 했으니까 내용 확인하세요. 이 담당자 정보에 있는 이메일로 저희가 보내드릴 거예요. 아까 제일 처음에 나왔던 훈련 기간 정보에 있는 선생님들 뭐 담당자 이분들이 아니라 여기 있는 담당자 정보입니다. 때문에 앞단만 계속 바꾸신 거예요. 여기는 안 바꾸고요. 저희한테 연락 오세요. 왜 우리에겐 안내를 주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 바꾸지 않으셔서 그래요. 이 부분 잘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제 선생님들 이제 접수해서 기본 정보 및 자체평가 보고서 첨부에 대한 부분을 안내 드릴게요. 이 화면을 들어가시면 훈련기간 이 개요가 나오고요. 이 평가 정보, 그리고 현장평가 주소, 평가 담당자 정보, <clears throat> 수료생 명단, 그리고 자체평가 보고서 제출이 있습니다. 이 선생님들 갖고 있는 부분들이 각각 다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현장평가 주소가 조금 중요한 게, 만약 선생님들께서 시설이 변경됐어요. 꼭 이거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곳을 보고 판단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체평가 보고서는 제출 후에 수정이 불가능하세요. 무슨 말이냐면 접수가 완전히 완료된 후입니다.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확인하시고 저희 수정 보완 기한 드리잖아요. 그때 끝나면 다시 다운받아서 수정이 불가함을 안내드립니다.
그래서 현장평가 보고 주소 쓰는 곳하고 이 소재 쓰는 거에 대한 자세한 안내 상황이니까요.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잘 보셔서 여기에 따라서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소가 좀 명확한데 올해부터 저희가 주소 때문에 실적 보유 기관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지정서 확인하고 막 그랬잖아요. 이게 훈련 기관들이 자기 기관이 아닌 곳에서 실시를 하거나 자기 기관이 있는데 마치 다른 기관을 안에 놓고 야치 두 개 기관처럼 속이는 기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작성하는 거니까 명확하게 해당되는 주소를 작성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수료생은 실제적으로 이 훈련 위탁 훈련 한 훈련 기관들이 필요한 거고요. 이 부분은 지금 전산화되어 있는데 이제 실적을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 거예요. 신규 기관들은 이 부분하고 좀 관계가 없습니다. 향후에 실적 되시면 그 실적에 대한 만족도 평가를 위해서 해당 넣으신 거고요. 이 부분을 누르셔서 엑셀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해당된 부분 채워주시고요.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그거 가지고 평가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시 해당되는 부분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 밑에 보시면 제출 여부 Y 표시되어 있는 걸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제 훈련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보시고 나는 눌렀는데 왜 접수가 안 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기관들이 가끔 있어서 해당되는 부분들 조금 잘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대표 훈련 과정인데요. 해당되는 부분에 있어 훈련 기관들이 우리는 이런 기관을 하겠다는 대표 훈련 과정 있잖아요. 그 부분 넣는 것이고 이 검색창을 통해서 해당되는 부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실업자 훈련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하니까 이 부분 좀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영 현황 역시 해당되는 부분에서 원격 훈련 구분에 대한 구분점을 가지고요. 훈련된 부분에 있어서 해당되는 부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편 훈련이나 인터넷 스마트 훈련 같은 경우도 모두 검색이 되니까요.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했다, 훈련생, 교강사 같은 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습 지원 도구 관리 시스템 역시 이 구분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학습 지원 도구 혹은 학습 관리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 교직원 현황인데요. 이 교직원 현황을 넣어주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론 저희가 적정한 공공성 있는 자료로 선생님들 훈련 기관의 담당자를 확인할 겁니다. 다만 여기에 등록되어 있어야지만 저희도 전산상으로 아, 이 기관이 등록되었구나 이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기관에 있는 어떤 담당자가 바뀌었거나 추가됐을 경우에는 꼭 추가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교직원 현황과 등록된 중에서 이제 교직원 구분, 담당 업무 작성, 사대보험 가입을 선택하는데 그 밑에 시간당 급여 입력이 있어요. 네, 이 부분 좀 작성 잘 부탁드릴게요. 해당되는 시간대 급여가 선생님들 근로계약서와 적정하게 매칭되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당 급여 계산 방법입니다. 혹시 이 부분에 있어서 뭐 더 별다른 내용이 있다면 저희 쪽에 이제 전화 주시면 저희 그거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는 담당 직원이 해당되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의서입니다. 선생님들께서 내신 내용들 전부 다 동의했다라는 동의이고요. 해당되는 부분을 동의서를 체크하시고 작성자의 선생님들 작성하시고 체크 평가 서명 입력하면 해당되는 부분이 모두 압력되도록 됩니다. 이 첨부 파일입니다. 이 자체 평가 보고서는 아까 제 기본 정보에 넣었도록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를 들어 선생님들 뭐 국세 혹은 지정서, 기관 지정서죠. 그런 혹은 또 법인이나 별도 훈련기 같은 경우는 자기 거기 지정서와의 연계성을 하기 위한 어떤 기타 자료들, 이 자료들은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업로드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자료가 업로드 안 됐을 때는 저희가 그거를 소급해서 인정해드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창이 다 따로 있습니다. 앞에가 기관, 아까 쓰신 기관 정보가 그 뒷단에 있거든요. 꼭 잊지 마시고 신규 기관 분들은 뒷단에 있는 첨부 파일 업로드도 꼭 넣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평가 참여 신청서입니다. 그래서 아까 나와있던 이 신청 화면을 보시면 오른쪽 위에 신청이라고 있을 거예요. 그 신청서를 누르면 신청을 참여하겠습니까? 라고 뜹니다. 신청되었습니다까지 작성을 하셔야지만 신청이 된 것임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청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평가 신청에서요. 신청 조회 보시면은 신청이 참여 신청으로, 저장이 작성 중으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이게 좀 중요한데요. 포기 신청 부분 있죠. 포기 신청이 여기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이 제법 됩니다. 실적 보유 기간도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포기 신청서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불리하게 포기를 신청해야 된다. 인증유예 등급 나가는 거 아시겠지만 포기 신청해야 된다 하신다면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포기 신청서를 꼭 작성해 주셔서 포기 신청하신 다음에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쪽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 설명한 건데요. 아까 말씀한 대로 오른쪽 위에 포기 신청 보이시죠? 누르시고 사유 적으시고요. 마지막으로 포기 신청 작성한 다음에 저희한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1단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관건전성 평가 결과가 나오면 평가 목록에 들어가시면 해당되는 부분에 선생님들의 결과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 연도를 적고요. 검색을 누르시면 선생님 기관이 나옵니다. 그 기관에 대한 결과를 보시고 평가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이의가 있다. 그러면 이의신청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이의신청에 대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이의신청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필요한 서류는 이거이다. 2단계 평가는 조금 별개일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지만 이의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담당자 받아서 해당되는 부분의 사실 여부 관계를 확인해서 해당되는 부분에 이의신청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확인도 동일하게요. 기관 건전성 평가 결과에 기관 건전성 이의신청 결과 목록으로 들어가셔서 검색 누르신 다음에 선생님 훈련 기간 선택하시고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이의신청이 인정됐다 없다는 식으로 해당되는 분을 통보할 수 있도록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이제 1단계까지 끝났고요. 그 다음에 2단계 역량평가입니다. 역량평가는 현장과 실적 보유기 같은 경우는 성과평가로 나눠집니다. 동일하게 역량평가 결과라는 곳에 역량평가 목록이라는 화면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검색 누르시면 훈련기간 나오시고요. 거기서 선생님들의 현장평가 일자 그리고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선생님들 아까 말씀드린 담당자 화면 있죠. 거기에 가서 메일이 갈 거예요. 그 메일 확인하셔서 여기 들어오시면 네, 이렇게 훈련기간이 떠 있을 겁니다. 만약 저희 메일이 갔는데 여기 안 나와 있다. 그럼 저희 쪽 연락 주시면 어떤 문제가 있으면 확인해서 해당되는 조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격 훈련기간의 인정요건의 부분을 지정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역량평가 결과에 인정요건 보기도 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에 신규기간 인정요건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저희 나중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과정 인정요건 저희가 전산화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실릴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확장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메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장평가 확인서입니다. 아까 위에 동일하게 역량평가 목록으로 오시면 확인서가 있어요. 그래 이렇게 역량평가 확인 내용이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저희에 대한 확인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걸 보고 저희가 굉장히 유의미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꼭 3일 이내에 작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드백 보고서입니다. 총평의 훈련 기간에 대해서 총평 시간에 충분히 평가위원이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되는 부분이 문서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몰랐다, 뭐 이해 안 된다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PDF 보고서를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PDF 보고서는 이곳 역량평가 결과 목록 접속에 PDF 보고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역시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역량평가에 대해서 우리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다, 납득하기 어렵다는 부분은 동일하게 역량평가 결과물을 가셔서 과정 원격 선택하시고요. 이의신청이라는 탭이 있을 거예요. 이의신청 눌러주시면 3번 같이 해당되는 부분, 조금 저희가 요청을 드리자면 이의신청 이 목록을 좀 지켜주시면 조금 저희가 수월하게 선생님들 걸 사실관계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막 장황하게 쓰시는 것보다는 이런 부분에서 이래서 이렇다 이렇게 써주시면 저희가 좀 더 사실관계 파악하는 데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자가 충분해요. 부족하다고 하시는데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이 문제라고 하면 저희 그 부분 다 봅니다. <laughs> 예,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해당 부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재평가 같은 경우는 이 재평가 이의신청 목록 가시면 역량평가 결과에 역량평가 이의신청 목록에 가시면 검색을 누르실 수 있고요. 거기에 재평가라고 안내를 받으셨으면 재평가가 뜨게 되고요. 저희가 선생님들 기간에 다시 한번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까지 하게 되면 마지막에 이 7번 통보문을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인정된 경우에는 점수 변동이 있을 거고요. 아쉽게도 인정되지 않은 경우에는 인정되지 않았다는 안내가 나갈 겁니다.
최종 결과는 평가 최종 결과에 최종 평가 결과 조회라는 란이 있고요. 거기서 원격 선택하시고 그냥 검색만, 연도만 맞으면 그냥 검색하시면 선생님 기관 나오고요. 역량평가 총점 및 평가 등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시지 않는 부분인데 저희가 공지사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공지사항은 선생님들의 어떤 직종이라던가 저희 설명회 그리고 결과 발표가 올라가는 곳이고요. 그것도 여기 전산에 들어가 있거든요. 많은 활용 부탁드리고 Q&A도 있어요. HRDN에서도 QA가 있지만 저희 직업능력사 평가원에도 QA가 있습니다. 지금은 좀 튜토리얼 가고 있어서 양쪽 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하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요. 오른쪽에 해당되는 부분 작성해 주시면 제목과 작성일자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되는 질의를 넣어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저희가 확인할 수 있도록 됩니다. 네, 지금까지가 아이디를 신청해서 선생님들께서 접수를 하시고 1단계 기관 건전성을 하신 다음에 2단계 역량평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역량평가 끝난 사람들은 혹시 우리가 결과에서 문제 있다면 이의신청, 그리고 이의신청 통보까지 나오는 일전에 어떻게 보면은 전산을 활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인증평가 등급인데요. 실제로 저희가 모든 훈련기관의 인증평가 등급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HRD넷에 가셔서요. 이 훈련기관 평가 정보라는 곳으로 가시면 이렇게 연도에 따라 모든 훈련기관의 결과가 검색될 수 있습니다. 가끔 이거를 이렇게 요청하시는 기관이 있는데 전체 잡으시면요, <laughs> 금방 확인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좀 빨랐다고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제가 부가 설명해 한 거에 불과합니다. 실제적으로 책에 저희가 전부 다 이 부분을 캡처해서 선생님들께서 활용할 수 있도록 드리고 있는데 많은 기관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이 부분이 있다는 걸요. 그런데 저희도 이제 업무를 하고 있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최대한 공개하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 선생님께서 보시고 문제 있으시면 이 챕터에 보셔서 이 불음에도 불구하고 처리가 안 된다, 전산 문제면 한국고용정보원 15777114, 저희 해당되는 어떤 직종이나 우리 선생님들 활용해야 되는 기준의 문제면 1644513 저희 심평원 1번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